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깊은 통찰력을 가져야 됩니다. 통찰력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어떤 깊은 깜깜한 암굴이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 암굴 속에 깊은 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지 못할 때 밖에서 들어가 보지 않고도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를 아는 그 사람을 통찰력을 가진 사람이라, 그런 능력을 바로 통찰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며 여러 사물들을 대하게 됩니다. 여러 사람을 또 만나게 됩니다. 많은 환경, 많은 경우를 우리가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물이나 사람 혹은 사건이나 환경이 내게 대하여 가지고 있는 뜻을 꿰뚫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좋은 기회들을 많이 놓치고 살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만나면서 살아가는 모든 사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은 아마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우리는 시간을 떠나서 살 수도 없고 시간을 초월해서 살 수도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성도님이 하루는 아주 꾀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말고 하나님께 여쭈어봤어요. 아버지는 너무너무 위대하시니까 이 우주도 돈짝만하게 보이겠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냐 그렇단다 하고 대답을 하시더래요. 아버지, 하나님은 너무 위대하시기 때문에 100만 년도 아버지께는 1초밖에 안 돼 보이겠네요. 오냐 그렇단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아이 성도가 이야기하기를, 아버지여, 그럼 아버지께서는 100만 불도 1센트밖에 생각이 안 되겠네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냐 그렇단다 그러더랍니다. 그때 이 성도가 기도하기를, 그러면 아버지 나한테 1센트만 주세요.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이 대답하시기를, 오냐 주겠는데 1초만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대요. 우리 참 시간을 초월해서 존재하시는 우리 하나님과 시간 속에 살고 있는 우리를 대조하는 재미있는 유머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시간을 어떤 통찰력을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결정되고 맙니다. 우리 인생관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 시간을 가지고 우리 살아갈 때 그 시간의 최소 단위가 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완전히 색깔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순간순간을 견디기 힘든가, 주체하기 힘든 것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께는 어쩔 수 없이 인생이 참으로 권태롭고 지루한 삶이 될 수밖에 없겠지요. 또 어떤 사람은 순간순간을 두려움과 이기지 못할 도전으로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언제나 무기력하고 또 겁에 질려 살고 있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순간순간을 그래도 모험적인 것으로 새로운 도전으로 알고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제법 그 인생이 활기가 있고 또 생기가 넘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은 이 순간순간을 살아갈 때 이 순간을 과연 무엇으로 보아야 될까요? 참다운 성도, 소망적인 성도, 성공적인 이런 성도는 우리가 대하는 이 순간순간을 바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로 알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순간순간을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고 살아가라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축복을 우리에게 뜯어 맡기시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의 의지는 초월을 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기를 원하시는 그 심정은 그분께서 십자가를 친 것으로 잘 증명이 되고도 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만은 초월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그 사건은 인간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그분께서는 일방적으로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을 구원하시는 그 문제, 이 믿음만은 인간의 의지를 초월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성경을 통해서 믿어달라고 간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인간이 복을 받고 저주를 받는 것, 내가 생명을 얻고 사망을 얻는 것, 이것은 모두 바로 우리의 의지에 달려 있음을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부정적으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억지로 우리에게 복을 뜯어 부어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이런 뜻이 되겠지만, 긍정적으로 본다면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기회로 삼기만 한다면 우리는 엄청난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위대한 이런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성경에는 그 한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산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믿음의 위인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팥죽을 끓이고 있다가 참 이게 돌아오는 그 참 형 에서가 그 팥죽을 먹기를 원할 때 그는 바로 그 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장자권을 위해서 눈에 보이는 팥죽을 희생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그 야곱이 이제 하란 땅에서 살고 있다가 고향으로 돌아갈 때 자기 형 에서가 400인을 거느리고 자기를 참 이렇게 치기 위해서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당황했지만은 그 당황한 그 순간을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얍복 강가에 무릎을 꿇고 환도뼈가 어긋날 때까지 기도해서 그런 신앙의 위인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약관의 젊은 나이의 요셉이 그 아름다운 보디발의 아내가 참 이렇게 유혹을 할 때 그는 그 한순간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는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물리칠 수가 있었던 거죠. 이 다윗만 하더라도 이유 없이 까닭 없이 자기를 쫓아다니며 자기를 핍박하는 그 사울이 자기 손에 떨어져서 마음대로 죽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순간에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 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순간으로 삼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종을 건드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놓아 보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소경 바디매오 같은 사람은 우리 주님이 지나가시는 그 말을 들을 때, 사람들이 그 말을 들을 때 그 순간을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말리지만 그는 더욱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눈뜨는 이 축복을 받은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 우리가 사는 이 한순간순간을 정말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로 삼는가, 이 한 가지만 우리가 배우게 되면 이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얼마나 재밌고 쉬워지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도 약 5년 전에 우리가 극동방송국을 돕기 시작한 그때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 우연히 그 극동방송국 사역되시는 우리 김장환 목사님과 아침 식사를 할 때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제 송신소를 옮겨야 되는데 여태까지 50kW로 이 뭡니까 그 송신하고 있던 이 방송국에서 정부에서 100kW로 이 송신할 수 있는 그 허락을 받았는데 그 송신기를 설치하려고 하면 43만 불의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3만 불 돈이 없어서 그 송신기를 설치 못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축복받을 기회구나. 바로 그 순간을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축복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우리 교회로서는 엄청난 액수의 돈이기 때문에 그 돈을 만들 수가 없죠. 그러나 하든지 이 축복을 참 받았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 목사님께 넌지시 물어봤어요. 만약에 어떤 교회가 한 번에 다 43만 불을 못 드린다 할지라도 한 5년에 나누어서 드린다고 하면은 그것을 가지고 회사와 이 계약을 맺어서 송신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까? 물었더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분에게 그런 언지를 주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교회에서 그 말씀을 제가 했지요. 그때 우리 집사님 가운데 한 분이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목사님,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달에 800불만 드리면은 극동방송 통해서 매주 우리 그 교회 설교를 내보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43만 불 되는 이 돈을 갖다가 쓰려고 그럽니까? 이런 그 이야기를 하는 그 제식이 있으십니다. 그때 저는 그분에게 그런 설명을 해드리죠.
우리는 정말 은혜의 교회에서 행해지는 설교가 중공 땅에 방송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전혀 우리에게 관심이 없는 일이다. 단지 이렇게 우리 교회가 축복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축복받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왔는데 왜 이 기회를 남에게 놓쳐버리고 말 것인가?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축복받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릴 때 모든 그 참 교인들이 다 합의를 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기로 작정을 했지요. 그래서 참 그 후로 지난번에 제가 중국에 들어갔을 때도 중국에 있는 많은 그 성도들이 바로 그 방송을 통해서 예수를 알고 그 처소의 지도자까지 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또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우리 교회도 이처럼 자라고 또 많은 선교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는 정말 정말 우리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로 삼을 줄만 안다고 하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내 오른뺨을 때릴 때 내가 아무 마음의 부담 없이 왼뺨을 돌려댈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만 갈 수 있다고 하면 이 세상이 얼마나 평화롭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얼마나 평탄하겠습니까? 그러나 누가 오른뺨을 맞을 때 왼뺨을 돌려드릴 수가 있을까요? 그 맞는 그 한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그 기회로 삼기를 원하는 그 사람만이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요. 내가 정말 살아가는 이 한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순간으로 기회로 삼아야 이 작정하고 있는 이 성도들은 뺨을 맞는 그 순간에 뺨 맞는 것이 문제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의 그 축복받는 기회로 느껴진다 말입니다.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참 오른뺨을 때리면은 왼뺨을 돌려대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내가 뺨을 맞아보지 아니한 사람은 평생 살아가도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못 가지는 겁니다. 그런데 딱 뺨을 맞았기 때문에 야, 이제는 왼뺨만 돌려대면은 내가 주님 앞에 말씀에 순종해서 상급받을 기회가 왔구나. 이게 깨달아지니까 아무 부담 없이 기쁨으로 왼뺨을 돌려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모든 기회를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기회로 삼을 줄 아는 그 성도들이 이 말씀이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내 옆에서 하루에 490번씩이나 실수를 저지르고 나를 못 살게 구는데 누가 그것을 마음에 아무 부담 없이 다 용서하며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그 한순간을 주님 앞에 축복받을 수 있는 기회로 삼고자 하는 그 사람만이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어떤 사람이 너에게 하루에 7번씩 7번을 잘못을 저질러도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기를 원하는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내게 어떤 실수, 아무리 자주 실수를 친다 하더라도 기쁜 마음으로 그를 용서를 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서로 높아지기를 원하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주의 말씀을 따라서 끝까지 기쁨을 가지고 겸손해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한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고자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비로소 그것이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비록 참 이렇게 불치의 병이 걸렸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이 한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만들리라, 이게 작정한 그 사람에게는 절대로 낙망이나 실망이 없는 거예요. 이 병원에서는 아무리 참 불치병이라고 진단이 내렸다 할지라도 나는 그 가운데서 조용히 마음을 낮추고 정말 이 가운데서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겁니다. 혹시 이 가운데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의 채찍이 들어있지 않은지 바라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할 때는 그가 채찍의 맞음으로 우리가 남을 이루다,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그 기회로 삼기 때문에 이 불치병이 걸렸다는 이 진단을 들을 때 그것을 가지고 낙망하기보다는 더욱더 축복받을 기회로 알아서 기뻐하게 된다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순들, 우리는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 생활 원리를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길 원합니다. 제일 첫 번째는 여러분은 어떤 경우 어떤 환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그 말씀이 무엇이라고 되었는지 기억을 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만 하게 되면 그 순간이 바로 나의 축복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들, 우리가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기 위해서 그 필요한 몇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절대로 상식을 따르지 않는다는 이 뜻과 같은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행동을 결정할 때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그 인간의 상식, 인간의 이론으로 내린 그 결론을 따라가기를 좋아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그 뜻은 그런 인간의 상식과 인간의 그 논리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반대가 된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이 뜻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모든 말씀대로 산다는 뜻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이 성경 말씀 가운데서 내 성품에 맞는 몇 가지 말씀, 내가 행할 수 있는 몇 가지 말씀을 뽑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내가 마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착각을 하기가 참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경우에 모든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대로 살아서 모든 그 순간을 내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공부해야 되는 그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 성경 말씀 가운데는 모든 경우 어떤 처지에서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모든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이걸 알지 못하는 그 사람은 말씀에 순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공부를 하며 성경 읽지 않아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경 말씀이 아무리 내가 참 이게 그 행하기를 힘든 일이고 내 성품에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 바로 이 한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만드는 길이구나. 이것을 아시고 꼭 그대로 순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아직 갈라지지 아니한 홍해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발걸음을 떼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그 홍해가 갈라지기 전까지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홍해는 어디까지나 죽음이요 그것은 사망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발을 옮겨서 들어갈 때 사망이 변해서 생명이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음부가 변해서 생명으로 변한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위기의식을 느끼지만은 그것은 어디까지나 피조물된 우리의 잘못이 하나님의 말씀에 결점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꼭 끝까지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실수가 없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축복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 두 번째로 여러분이 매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기회로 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경우에나 나의 필요를 먼저 채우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채워드리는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대주시라. 이 뜻이 무슨 뜻입니까? 너희는 어떤 경우 어떤 처지에 이르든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필요를 알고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하는 사람이 되라. 그럼 하나님께서 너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이 뜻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많은 사람들은 내가 주님 앞에 받은 축복을 가지고 나의 필요를 먼저 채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축복을 이미 받았지만은 내가 받은 축복을 가지고 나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그 사람은 빗물을 받아가지고 마시는 그 사람과 똑같습니다. 이제 빗물은 받았지만은 마시고 나면 더 마실 것이 없신데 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받은 그 축복을 가지고 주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려고 하는 그 사람은 샘물을 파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내가 가랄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얼마든지 생수가 흘러나오는 이런 샘물을 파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우리 사는 우리 순들, 우리는 정말 주 앞에 물질로 축복받으면 그 물질을 나의 필요를 위해서 쓰기보다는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고 쓸 수 있는 이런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그 축복 가운데 사는 성도는 꼭 콩나물과 똑같습니다. 그 콩나물이라는 놈은 물을 주면 물을 팔아가지고 간수를 못해요. 다 빠져나간다. 다 흘러나갑니다. 그 흘러나가고 있지만은 그 콩나물은 차차 차차 키가 자라고 참 이게 살이 찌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은 주님 앞에 받은 참 이 물질의 축복을 주의 필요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다 드리버리면 내게 무슨 소용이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것이 한 번 두 번 되풀이 되는 동안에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고 여러분의 기업이 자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돈의 단위가 달라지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자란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말이에요. 우리 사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이 재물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재능을 먼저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드리기 위하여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는 두 번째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여러분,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반드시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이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똑같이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드린다 할지라도 억지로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우리 주님은 받지 아니하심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감사가 섞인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심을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먼저 이 범사에 감사하는 이 마음을 가져야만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보기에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언뜻 보기에 싫은 일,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한다는 것은 바로 주님의 주권과 주님의 선하심을 인정한다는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이 뜻은 바로 내게 어떤 어려운 일, 어떤 역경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바로 우리 주님의 허락 없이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가 주님의 그 선하심을 내가 참 이렇게 믿는다는 그 뜻은 바로 지금 일하고 있는 일이 내 인간의 상식으로 볼 때는, 얕은 인간의 수준으로 가지고 볼 때는 이것이 내게 불행한 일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눈 가운데는 반드시 장차 이것이 내게 복이 되는 것을 믿는다는 그 뜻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범사에 감사하지 않고는 우리는 주님 앞에 매 순간을 축복받는 기회로 삼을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가 매 순간에 참 이렇게 주님 앞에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왜 그게 중요한 거? 우리가 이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이 시간도 주님께서 왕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분께서 나를 향해서 선하신 뜻을 갖고 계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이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을 주께서 돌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 우리 성도님들, 나는 정말 여러분이 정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정말 뭡니까, 그 참 절벽에 부닥쳤을 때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일단 한번 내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 버리면은 내가 그것을 원망한다고 해서, 한탄한다고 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해서 그것이 다시 되돌이켜지지 않습니다. 한번 쏟아진 물은 다시 담을 수가 없는 법이죠. 한번 떠난 화살이 되돌아오질 않습니다. 시간을 다시 거슬러 흐르게 우리는 할 수가 없다 말이에요. 근데 이왕의 일이 참 나쁜 일이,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으면 그 일어난 그 순간을 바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순간으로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주의 말씀대로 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 자체를 감사하는 이것을 우리가 꼭 배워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일을 당한 분도 계실 거예요.
상상치 못한 그런 실패를 경험하고 있는 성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낙망하지 마세요. 참 이렇게 실망하지 마세요. 바로 그 순간, 이 순간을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오히려 그 일 때문에 주를 찬양하시고 주 앞에 감사하시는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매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반드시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만 됩니다. 이 너그러운 마음을 갖지 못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너그러운 말씀을 갖지 못한 사람은 결코 먼저 하나님의 필요를 충족시켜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너그러운 마음이 없는 사람은 결코 범사에 감사할 줄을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위인들은 모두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들이라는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만 보더라도 그가 롯을 데리고 나와서 롯의 목자와 자기 목자가 싸울 때 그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함께 이 땅이 우리를 용납하지 못하니 우리가 서로 갈라서야 되겠는데, 내가 삼촌이고 내가 기득권을 갖고 있으니 내가 먼저 땅을 취하고 남은 땅을 내가 가지라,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먼저 그 롯에게 양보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의 위인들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 때 그들은 우연하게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조건을 그들은 갖추고 있는데 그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너그러운 마음이거든요. 우리 이삭만 하더라도 참 까닭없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흙으로 메울 때 그건 다투질 않습니다. 싸우질 않습니다. 왜? 너그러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양보하고 네 번씩이나 자리를 옮겨서 마지막에 블레셋 사람 오지 않고까지 자 가서 잘 축복 가운데 산 것을 우리는 발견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야곱 같은 사람은 아주 꾀를 많이 부리고 아주 이게 물질에 연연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쉽지만은, 그러나 그의 생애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에게 이 너그러운 그 품성이 들어있습니다. 이 요셉 같은 사람도 정말 형제들이 자기를 노예로 팔고 그 다음에 자기가 국무총리가 돼서 형제를 만났을 때 얼마나 그 참 이렇게 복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마음이 너그럽기 때문에 형제를 다 용서를 해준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 이 그 성경에 나오는 많은 그 위인들은 전부 다 너그러운 이런 그 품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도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참으로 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때 세 가지를 꼭 기억했어요. 제일 먼저 여러분 물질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세요. 하나님을 대할 때 물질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그 사람이 주 앞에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 물질에 인색하지 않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으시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절대로 인색을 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돈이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헌금을 요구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죠.
마치 아버지가 어린아이에게 과자 봉지를 사다 주고 야 아무개야 아빠한테 그 사탕 하나 달라, 이 이야기가 똑같은 것 아닙니까? 그 아버지가 그냥 먹어버리면 되는 거지 뭘 사다 주고 또 그 어린이한테 그걸 또 하나 얻어먹겠다고 그래 말이야. 그것은 바로 그 아들에게 그 사랑을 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데 그 아들이 아무 인색함 없이 아이 대리 이거 먹어 하고 두 개 세 개 집어주면 아버지가 기분이 좋아서 그날 퇴근할 때는 호주머니 다 틀어가지고도 더 많이 사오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심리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물질에 연연하고 물질에 인색한 사람이 왜 주님의 도우심을 못 받는 거? 그것은 물질에 인색한 그 뜻은 물질이 나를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없다 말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물질에 대해서 너그러운 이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꼭 용서에 대해서 너그러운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아무리 형제 자매가 내게 잘못을 저질러도 너그러운 사람은 용서를 잘 할 줄 압니다. 용서할 줄 모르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이 용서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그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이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그런 사람을 돌볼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너그러울 때는 낮아지는데 너그러워지기를 바랍니다. 겸손이란 우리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 가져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미덕인데, 누구나 높아지기를 원하는 이 세상에서 누가 끝까지 낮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너그러운 그 사람이, 아주 형제가 나를 데리고 올랐을 할 때 그래, 그렇게 올라서고 싶으나 너는 올라가거라, 나는 내려가겠다. 그 너그러운 마음이 있는 그 사람이 끝까지 겸손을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 우리는 이제 많은 순간순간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 순간순간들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보물을 감추고 있는 암굴과 같아요. 광맥과 같아요 말이요. 이제 누구든지 캐기만 캐면은 그 엄청난 보물이 내 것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사는 우리 성도들, 이제 앞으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만나는 순간순간을 오직 하나님 앞에 축복받으시는 기회로 삼으리라. 우리 결심함으로 말미암아 주 앞에 참으로 위대한 생애를 사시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 큰 상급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